네, 안녕하세요. 시월 이십오일 화요일 아침 김재입니다. 네, 오늘은 어저께 제가 외래에서 들었던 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요. 음, 뭐 특별한 얘기는 아닙니다. 그냥 뭐 요즘에 뭐 뾰족하게 할 얘기가 없어서 그날 그날 있었던 외래 어, 이 뭐 환자분들 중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뭐 중요한 얘기는 아닌데, 그 어떤 이제 어머니께서 아이를 데리고 오셨는데 아이가 이제 다쳤어요. 아, 살짝 다쳤는데 이제, 이제 아파가지고 이제 물어보시는 거예요. 근육이 놀랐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아, 이런 이제 질문을 받을 때는 상당히 좀 당황스럽죠. 근육이 놀랐냐. 어, 이제 그런 표현들을 가끔씩 쓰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육이 놀랐다. 뭐 전에 한번 제가 말씀드렸죠. 담이 결렸나 이런 것과 비슷한 뉘앙스인데, 근육이 놀랐다는 말을 그분은 어떤 의미로 사용하셨는지, 그게 어떤 의미인지를 이제 제가 잘 모른다는 게 문제거든요. 이제 그러니까 우리 언어라는 것은 쌍방이 알아들어야 말이 되는 거잖아요. 어, 우리 사회적 약속인 거죠, 언어라는 것이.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말을 할 때 그 말을 두 사람이 공통적으로 알아야 그게 말로서 가치가 있는 건데, 이거를 이제 한 사람은 아는데 한 사람 모르는 말이다 이러면 이제 상당히 어려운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죠. 의학 용어라는 게 대부분 그렇습니다. 우리 의사들은 의학 용어를 분명하게 알고 있죠. 의학 용어를 알고 있는데 이제 그거를 어, 의료인이 아닌 경우에는 모르는 말이 굉장히 많거든요. 무슨 말인지를 모르는. 그래서 그러니까 이 대화가 대화하기가 어려운 거죠. 어, 그러니까 모른 채로 말을 하는 거죠. 한, 한쪽은. 이게 이제 제일 소통에 있어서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이 이런 부분입니다. 어떤 분이 병명이 뭡니까? 라고 물어요. 그럼 그러니까 그냥 관절 염증이 있다라고 말하면 알아들을 것, 알아들으실 것 같은데, 이 병명이 뭡니까? 라고 말하면 병명은 안다고 하더라도 그냥 듣기만 듣는 거지 그게 무슨 말인지를 정확하게는 모르는 거죠. 그냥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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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망태가 병명입니다. 오망태가 병명입니다. 그리고 오망태가 뭐, 뭔지, 오망태라는 말이 뭔지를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병명이라는 음만, 음만 들은 거죠. 오망태가 병명입니다. 그럼 아, 나는 오망태래 라고 말을 하는 거죠. 아, 이제 예를 든다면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이 소통이 되려면 언어가 두 사람이 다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 되어야 되는데, 의학적으로 깊이 들어가 버리면 이제 안, 깊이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대화할 수 있도록 돼야 되는 거죠. 외측 상과염이다 이런 말. 그래서 이제 테니스 엘보다, 엘보다 이런 말이 나와요. 엘보, 엘보죠 이러는 거예요. 어떤 분이 와서 팔꿈치가 아파서 오셨는데 엘보죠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아니 팔꿈치가 엘보지. <laughs> 팔꿈치를 영어로 엘보라고 하니까 엘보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하도 저거 많이 경험하니까 알죠. 이 사람이 엘보라고 하는 것은 어디선가 들은 테니스 엘보의 줄임말인 거죠. 엘보죠. 테니스 엘보란 말은 이분이 모르실 수도 있어요. 뭐 아실 수도 있고 모르실 수도 있는데, 아시는 분은 테니스 엘보라고 하는데 모르시니까 엘보죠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엘보라는 것이 하나의 병명인 거죠. 그럼 의학적으로는 테니스 엘보가 아니고, 왜 테니스 엘보가 아니고라고 제가 하는가 하면 테니스 치는 사람이 걸리는 병이 아니기 때문에 이건 잘못 이름 지은 거니까. 그러니까 외측 상과염이거든요. 외측 상과염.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있죠. 그러니까 팔꿈치 바깥쪽이 아프고 누르면 아프고 뭐 이런 이런 문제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생겼다라는 게 테니스 엘보란 말이에요. 그럼 아, 저 외측 상과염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어떤 사람들은 테니스 엘보라고 부르고 어떤 사람은 엘보라고 부른다. 그러니까 엘보죠 하니까 제가 예 맞습니다. 엘보 맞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안에 있는 실제가 중요한 거죠. 예, 엘보 맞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어디 가서 아, 그, 그 올리브나무 정형외과 갔더니만 엘보라 하더라. 엘보라 하더라. 그 어떤 사람이 아, 무식하게 엘보가 뭐냐? 그게 의사냐? 뭐 이렇게도 생각하실 수가 있는 거죠. <laughs> 말이 전달되면 이런 문제가 또 생기는 거예요. 두 사람 간에는 소통이 됐어요. 엘보죠? 예, 엘보입니다. 아, 아, 엘보구나. 그런데 어떤 사람은 엘보가 아니고 아니야, 그건 테니스 엘보야. 아니야, 그건 외측 상과염이야. 이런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자, 그럼 다시 이제 제목으로 돌아와서 근육이, 근육이 놀랐나요? 그, 그 말에 대한 제 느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놀란다는 말은 우리가 사람이 놀라거나 동물이 놀라잖아요. <laughs> 내 핸드폰이 놀랐어요 이런 말 안 쓰잖아요. 근육이 놀랐다는 말은 그렇게 의인화한 말이죠. 근육을, 근육이 의식이 있는 것처럼 감정이나 느낌이 있는 것처럼 의인화한 말인 거죠. 근육이 놀랄 수가 없잖아요. <laughs> 우리는 그렇지만 그런 표현을 쓰죠. 표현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시도 있고 뭐 소설도 있는 것처럼 근육이 놀랐다라는 말을 쓴단 말이에요. 누군가 썼겠죠. 그 말을 저한테 하신 그 아주머니의 어릴 때, 그 아주머니가 어릴 때, 그 어머니께서 어릴 때 부모님이 썼든지 할머니가 썼든지 할아버지가 썼든지 뭔가 주위에서 뭔가 썼겠죠. 어릴 때 그 말을 들었어요. 근육이 놀랐다. 아, 너 근육이 놀란 거야. 근육이 놀란 거야. 그러니까 자라오면서 그런 말을 듣는 환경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근육이 놀랐다 했을 때 어떤 상황인지를, 어떤 실제인지를 안다. 아, 요럴 때 근육이 놀랐다고 하는구나 라는 걸 알고 있단 말이에요, 이분이. 저는 참고로 근육이 놀랐다는 말을 태어나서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환자분들에게 처음 들어본 말이 많습니다. 근육이 놀랐다. 그러니까 그분은 근육이 놀란 거야, 요런 거를 근육이 놀랐다고 해 라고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한테 말하는 거예요. 이거 근육이 놀란 거죠. 그러면 그때 제가 이거 근육이 놀란 내 맞, 맞다고 해야 될까요? 아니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굉장히 어려운 문제라니까요. 분명히 지금 환자분이 질문을 해서 이게 소통을 해야 되는데 근육이 놀랐습니까? 라고 물으면은 어려, 어렵다 이거죠. 근육은 놀라지 않습니다. 뭐 정색을 하고 그렇게 <laughs> 말을 하는 게 의미가 있나요? 그런 말이 소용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 하, 잘, 그땐 참 어제는 잘 됐다 싶어. 아, 요거 근육이 아니고 인대 문제군요. 근육이 아니고 인대가 다친 거예요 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면은 아, 이제 뭐 이거는 그냥 재미로 하는 말입니다만 그분이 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아, 근육이 놀란 게 아니고 인대가 놀란 거예요. 아, 놀란 게 근육이 아니고 인대였군요. 인대가 놀란 거군요. 왜 놀랐다는 말의 의미가 왜, 왜, 왜 놀랐다고 말을 할까? 뭔가 깜짝 놀랐다. 예를 들면 우리가 놀란다는 건 깜짝 이렇게 당황하고 뭔가 이런 거 놀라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청소를 하다가 아니면 무거운 걸 들다가 허리가 삐끗했다 이거죠. 보통 이제 담결렸다 이런 말을 많이 해요. 담걸렸다, 담결렸다. 이 말에 대해서는 제가 저번에 설명을 했기 때문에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담결렸다, 담걸렸다. 그런데 그때 이제 누군가가, 누군가가 근육이 놀랐다라고 그 상황을 묘사하고 설정한 처, 처음에 그 말을 한 사람이 있겠죠. 아, 이건 근육이 놀란 거야. 아, 근육이 놀랐다고 표현을 한 거죠, 자기가. 그 사람이 뭐 진짜로 근육이 놀란 걸 본, 본 게 아니고 허리가 뜨끔한데 그 부분이 근육이니까 아, 근육이 놀랐다. 깜짝 놀라가지고 확 수축했다. 뭐 이렇게 경직되었다. 통증이 생겼다. 이런 상황을 근육이 놀랐다라고 표현을 하기 했고, 그런 표현이 누군가에게 점, 전달이 되고 전달이 되고 해서 구전되면서 내려오는 말들인 거죠. 지금도 근육, 지금 뭐 근육이 놀랐다는 말은 사실은 제가 자주 듣는 말은 아니에요. 담결렸다는 말은 뭐 거의 뭐 너무 자주 듣는 말이고, 근육이 놀랐다는 말은 자주 듣는 말은 아닌데 어저께 제가 들어, 들어서 <laughs> 생각이 난 김에 지금 말씀을 드린 근육이 놀랐다. 그런 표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근육이 경직되거나 근육이 수축된 상태에 대해서, 그래서 통증이나 어떤 불편감이 생겼을 때 사람들은 근육이 놀랐다라고 생각을 하고 말을 하고 하는 게 아닌가라고 제가 혼자 추측을 해요. 경험상 지금까지 몇 번 정도 이렇게 어 이제 들어본 결과로는 아, 근육이 놀랐다, 아, 그렇게 생각을 하죠. 근데 이제 제가 아, 근육이 놀란 거예요 라고 말씀드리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워낙 많이 보편적으로 쓰는 말이 아니기 때, 아니기도 하고, 제가 의학적으로 정확하게 저 설명을 조금 드려야 되는 게 필요해서 그렇게 말을 하, 하면 너무 너무 좀 아니라서, 너무 아니라서, 조금 아닌 게 아니고 너무 아니라서, 자, 테니스 엘보입니다 이런 말을 합니다. 가끔 저도 <laughs> 오십견이다 이런 말도 하잖아요. 오십견이란 말이 의사가 쓰는 용어가 아니지만 사람들이 다 그렇게 쓰니까 이제 따라가는 거죠. 거의 맞춰주는 거죠. 테니스 엘보란 말도 맞춰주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엘보 맞죠 하면은 예, 엘보 맞습니다라고 하는 것도 그냥 그분에게 맞춰주는 거죠. 제가 맞춰주는 거죠. 그런데 근육이 놀랐습니까 할 때는 맞춰주지 않습니다. 그런 표현은 <laughs> 좀 이제 좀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좀 이렇게 교육 맞춰 나가, 조금 이렇게 조절해 나가야 될 필요가 있는 말이 그런 말들인 것 같아요. 이제는 거의 사라지고 있는 말들이 아닌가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미디어에서도 그런 말 하지 않고 하기 때문에. 자, 우스운 얘기가 관절이라는 얘기 있어. 관절. 예, 이런 얘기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laughs> 할머니들이 와가지고, 할머니들이 오셔가지고요, 대뜸 저보고 이거 관절이죠 이러는 거예요. 관, <laughs> 아니, 무릎이 아파서 오셨는데, 무릎이 아프면은 이제 우리 의학적으로는 대개 아, 나이가 연세가 있으시면 이제 퇴행성 관절염이다 이러잖아요. 퇴행성 관절염이다. 근데 갑자기 할머니가 저보고 이거 관절이죠 그래요. 관절이죠. 한의원 갔더니 관절이라던데 이거 관절 맞나요? <laughs> 아니 그래 무릎이 관절이지 뭐가 쎄 그럼 뼈입니까? 뭐 <laughs> 관절 맞죠? <laughs> 네, 관절 맞아요. 그런데 그때 관절이라는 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퇴행, 퇴행성 관절염을 관절이라고 하는 거죠. 관절이라고.
자, 이런 말들은 또 도대체 왜 생겼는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퇴, 퇴행이라는 말이 어렵잖아요. 퇴, 퇴자가 발음도 잘 안 되잖아요. 퇴행, 퇴행은 쉬운데 퇴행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퇴행성이라 하면 더 어렵잖아요. 이런 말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단어가 아니잖아요. 퇴행성이라는 말은. 그러니까 그 할머니께서 아, 이거 관절이다. 아, 이거 관절이다. 관절인교, 관절인교. 아, 네. 아, 제가, 아, 네. 관절입니다. 아이고, 역시 용하구만. 용하구만. 용해. 대반 알아보네. 관절인 줄. 대반 알아보네. <laughs> 그러니까 이런 이제 이런 예, 제가 들어드리는 이런 예들, 담결렸다, 오십견이다, 뭐 테니스 엘보, 엘보다, 뭐 그 근육이 놀랐다, 이런 말들이 이제 의학적이 의학 의학을 배우지 않은 일반 일반 우리 보통 일반인들이 쓰고 있는 이런 단어들, 일반인들끼리 소통되는 그런 단어들, 그 말을 그냥 우리가 맞춰주기 위해서 그런 말을 할 때가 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말이 의미하는 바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오해할 소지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우리는 그 말을 안 쓰려고 지향한다. 안 쓰려고 애를 쓴다라는 거예요. 관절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해서는 안 되죠. 우리 정형외과 의사가 아, 이거 관절입니다. 어깨 아픈데 아, 네, 이거 관절입니다. 무릎 아픈데 아, 네, 관절입니다. 이런 말 하고 있으면은 안 되겠죠. 어, 할머니들이 하는 말이죠. 할머니들이 하는 말이죠. 한의사 선생님들은 치료 체계가 다르니까 기나 혈이나 뭐 어떤 경락의 어떤 문제나 이렇게 판단을 하시니까 뭐 또, 또, 또 다릅니다. 언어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러니까 담, 담 결렸습니다라고 한의사 선생님 말할 수 있죠. 그렇지만 우리는 그런 말을 쓰지 않습니다. 그거는 어떤 실제를 두고 그렇게 말하는가가 이게 명확하게 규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하면 굉장히 오해의 소지가 많습니다. 다른 상황인데 관절이다 할 수 있는 거고, 다른 상황인데 담결렸다 할 수 있고, 다른 상황인데 인대가 찢어졌는데 근육이 놀랐다 하면 안 돼, 안 되니까. 그래서 안 되니까 그런 언어가 에 그 통일되지 않은 언어에 대한 혼란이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의사가 그런 말들 다 무시하고 내가 아는 단어 내 언어로만 써버리면, 그럼 영어를 막 쓰면 되겠습니까? 알겠습니까? 못 알아듣는 거죠. 영어를 쓰면 안 되죠. 우리말 써야 되죠. 근데 딱 우리말이 더 어려운 경우도 있어서 우리말을 안 쓰는 경우도 있어요. 저도 우리 영어로는 알겠는데 우리말로 모르겠다 이런 게 많아요. 그런 말을 쓸 수가 없는 거죠.
음, 그래서 이 소통의 문제는 여전히 남아있, 계속적으로 남아있는 문제. 많이들, 많이들 지금, 어, 해결되고 있지만, 그러나 여전히, 여전히 제가 다 말하지 않는 부분, 다 말할 수 없는 부분, 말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이고, 환자분들이 말씀을 하실 때도 제가 가끔 당혹감을 느낄 때가, 어, 가끔, 어, 이거, 야, 이거 아닌데 하지만 넘어가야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걸 다 설명하기는 사실은 어렵다. 그 할머니한테, 어, 관절이란 말은 이런 말이고 담결렸다는 말은 이런 말인데 그게 아니고 뭐 이렇게 설명하는 거는 참 어려운 일이다라는 것이. 네, 어제, 어제 이제 근육이 놀랐나요? 라고 말, 말을 들어서 오늘 이런 얘기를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전에도 한번 이런 얘기를 제가 몇 번 했기 때문에 제가 어떤 뉘앙스로 어떤 뜻으로 하는 말인지를 어, 들으신 분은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아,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가을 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모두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